And then again. Keep the forward engaged, so increase the lower back. Arch. Good. We're going to do a couple more this time, except from the legs. You're going to not even careful, you're going to lift your shoulder blades off. Okay? So everything comes forward. Inhale, exhale, extend everything forward. Legs, arms, head, and shoulders. Good. And then everything.
저는 필테 수업을 잘 마치고 왔고요. 저녁 먹으려고 준비하다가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나름 건강식, 다이어트식 식단인 것 같아서 짧게 영상을 찍어보려고 다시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는 닭가슴살 또띠아 랩을 만들 거고요. 그러면 보여드릴게요. 사실 별거 없고 이게 재료가 전부고요. 제가 닭가슴살은 미리 좀 삶아서 찢어놨거든요. 그래서 얘는 후무스고 그냥 야채 아무거나 넣으면 됩니다. 제가 요새 먹고 있는 또띠아, 통밀 또띠아고 60칼로리예요. 접시에다가 담아주면 끝입니다. 저는 저녁을 맛있게 다 먹었습니다. 제가 요새 저녁 먹고, 아니지, 식후에 먹고 있는 게 있는데요. Apple cider vinegar를 물이랑 좀 희석해서 식후에 먹으면 혈당 올리는데 좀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를 먹으면은 입맛이 완전 사라져서 밥 먹고 나서 이렇게 디저트 같은 거 땡기는 거를 좀 방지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물에 조금 희석을 해서 먹어주고 있습니다. 대신 이거 먹고 나서 치아가 부식될 수도 있어서 바로 양치를 해주는 게 좋고 꼭 이렇게 빨대를 사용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아무튼 저는 또 다른 날 카메라를 켜보도록 할게요. 안녕.
도착한 제 코스트코 바나나 두 송이 너무 많이 샀나? 바나나 샀고요. 그리고 제 주식 요거트, 토마토, 그리고 두부, 이거는 군밤, 이거는 후무스, 코코넛 워터, 달걀. 이렇게 끝입니다. 이렇게 제 주식들이 왔고요. 저는 이거 정리하고 이제 운동 가려고요. 엘리베이터 안 타고 계단 걷기. 지금 신발끈이 풀렸는데 신발끈 묶을 힘이. 저는 이제 이른 저녁을 먹고 나가봐야 돼서 저녁을 만들려고 하는데요. 저녁에 먹을 거는 숙주, 달걀, 새우 볶음입니다. 일단 새우는 제가 해동을 해놨어요. 새우 5개, 계란 2개, 그리고 숙주.
완성! 너무 맛없게 생겼는데? 생긴 거는 좀 맛없게 생기긴 했지만 그래도 맛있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저는 밥을 다 먹고 이제 애플 사과식초 먹습니다. 지금 아직 5시도 안 됐는데 오늘 마지막 식사를 끝내가지고 좀 슬프고요. 저는 이제 양치하고 나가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하루 일정을 마치고 집에 왔고요. 이제 내일 아침 먹을 거 미리 만들려고요. 내일 아침에 먹을 메뉴는 오버나이트 오트밀입니다. 제가 그릭 요거트를 아침으로 먹은 지 몇 달 된 것 같은데 지겨운 건 아니거든요. 근데 뭔가 또 요거트 먹는다고 소개하기는 좀 그렇고 집에 오트밀이 있어서 이걸로 오버나이트 오트밀 해먹으려고요. 그릇에다가 오트밀을 이 정도 넣어주고요. 콜라 같은 건데 너무 딱딱해가지고 그냥 먹으면 이가 나갈 것 같아서 좀 개 사료 같긴 한데 얘를 내가 충분히 젖게 넣어 이대로 하루 냉장고에 재웁니다. Hi! 저는 지금 공복 운동을 마치고 왔고요. 배고파. 어제 재워놨던 오버나이트 오트밀 먹을 거예요. 근데 양을 좀 조금 했나 봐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요거트를 넣어서 먹겠습니다. 완성! 제가 위에를 좀 섞어서 위에가 좀 개밥처럼 됐는데 아무튼 제가 오버나이트 오트밀 만들고 먹는 영상까지 해서 이번 영상이 끝이 날 예정이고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휴일 동안 하도 먹어서 3.5kg 쪘다고 했는데 이제 식단 유지하고 운동 열심히 하고 하면서 2.5kg 빼서 1kg 남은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내일 모레 독일로 출장을 가요. 그래서 이제 출장 가기 전까지 이렇게 건강한 식단 유지하고 운동 열심히 하고 하다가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급하게 찐 살은 급하게 뺄 수 있고 이렇게 초절식이나 아예 막 단식하지 않아도 저처럼 많이 움직이고 식단만 건강하게 먹으면은 살이 충분히 빠진다는 점을 얘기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이제 이거 먹으려고 끌게요. 바이바이.